감사합니다.
네. 진세 씨, 우리 최근에 우리 닥터 이방인 거의 요, 요 근래 종영됐잖아요. 예. 어떠셨어요? 지금 많은 사랑 받으셨는데 인기 체험
네, 벌써 이렇게 와주신 것만으로도 <laughs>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 아, 현우 씨는?
아, 저는 요즘 이제 기술자들이라는 영화 이제 막바지 촬영 중이고요. 다음에 이제 연평해전이라는 영화 또 바로 준비하고 있는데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연평해전 언제 개봉하죠?
연평해전은 내년이에요.
내년에. 아, 좋아요. 자, 그럼 오늘 지금부터 이제 할 텐데, 어, 중간중간에, 어, 우리 현우 오빠, 우리 세연이 누나, 동생들에게도 이쁜 사인 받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우리, 어, 자리에 앉으신데, 이쪽이 진세연 씨죠? 아, 이현우 씨. 네, 이쪽이 이현우 씨, 여기 진세연 씨. 이쪽 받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일 번부터 있습니까? 첫 번째. 자, 한 분씩 나오셔서, 자, 중간중간에 또 다양한 또 이벤트를 통해서 우리 앉아계신 분들에게 또 선물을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